이때가 와,
이제 알을 이제 솔라, 예.
오, 이렇게 하고 무서워요. 아, 잠깐 하기 전에 앞서서 이거 또 나쁜 질문이긴 한데 이 아래 분양 금액이 한 어느 정도 하죠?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지금 저녁 10시 15분 정도 됐는데 안산에 있는 페뷸러스라는 업체 대표님께서 빨리 와달라고 해서 이제 급하게 안산으로 왔거든요. 오늘 페뷸러스 매장에 되게 좀 좋은 소식이 있다 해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궁금해서 보러 왔는데 마침 전화도 왔네. 자, 안녕하세요. 으아.
일단 알통을 먼저 좀 세팅을 할게요.
산란한 거예요?
네, 산란한 알들을 저희가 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저는 미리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 알을 꺼내요.
네. 아. 근데 배 알 낳자마자 꺼내는 게 무슨 폐륜적인, 알 낳은 지 좀 시간이 된 건가요?
네네.
낳는 도중 아니죠?
지금 다 났습니다.
아, 그렇구나. 낳는 도중에 꺼내면은 이제 뱀들이 알이 막 뭔가 중간에 산란이 약간 좀 이상하게 막힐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렇죠. 산란 중에 알을 꺼내면 에그 바인딩이라고 해서 알을 다 낳지 못한 상태로 몸에 알이 걸리는 그런 증상이 생길 수도 있어서 그렇게 되면 사실 되게 위험해요, 개체한테.
네. 아. 근데 어미가 지금 알 지키고 있는데 막 뺏으면은 학대적이고 너무 미안하지 않나요?
근데 자연적인 부화를 시키고는 싶은데 그렇게 되면 부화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야생에서는 얘네가 땅굴 속에 낳기 때문에 습도가 굉장히 유지가 잘 되는데 사육장 내에서는 아무래도 온습도 유지가 인큐베이터보다는 덜 되기 때문에 분리시켜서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장님 직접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뱀 알을요?
네.
어제 뱀 알 얼굴에도 한번 보고선 결정을 해볼게요.
아, 네. 그래서 잠깐.
<laughs> 아니, 뭐 이무기 하나가 있는데 <laughs> 끼리똥 아니에요?
파이톤은 처음 꺼내보시죠, 알.
네. 아, 이거 뭐 만지다가 지금 손가락 하나 썰릴 것 같은데?
네,
우와, 대박.
어미가. 모성애가 참 신기하죠.
네. 아, 근데 전 남들이 하는 걸 보는 게 좋지 제가 하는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아, 예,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 친구는 오렌지 드림 팬텀이라고 하는 morph고 열성 morph가 또 double het으로 있는 친구입니다.
오. 와. 아, 안 물죠?
네, 근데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순한데.
뭐 뱀의 그 거장 브라이언님께서 옛날에 이 꺼내다가 오지게 물렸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지금 알을 꽉 잡으면서 얼굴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들었어. <laughs> 네, 그쵸.
지금 이제 알을 이제 솔라, 예.
이때가 와. 오. 오. 제가 이렇게 하고. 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네.
나 머리를 먼저 살짝, 그 암컷은 일단 여기 빈 사육장으로 살짝.
산재 처리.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 하기 전에 앞서서 이거 또 나쁜 질문이긴 한데 이 아래 분양 금액이 한 어느 정도 하죠?
일단 여기서 morph가 잘 나오면 그래도 몇백만 원대.
아이, 찌개라.
<laughs>
<laughs> 아이. 무서워요. 와, 알 크기 봐봐.
엄청 크죠.
아, 이거 사장님이 하셔야 될 것 같아. 근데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할까요?
네, 이게 괜찮으면 뭐 그냥 막 잡아도 돼 제가? 아, 네.
지금 완전히 알을 잡고 있어갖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체크해 주셔야 될 게 뱃속에 남아있는 알이 없나 봐주셔야 돼요.
우와. 와, 누가 봐도 한 개도 없어 보이는데요?
그쵸. 쏙 들어가죠.
배가 쏙 들어갔어.
네.
야, 여기에 손가락이 껴져요.
지금 알을 품는 기간 동안은 애들이 암컷들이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이렇게 알을 낳고 나면은 배가 쏙 들어갑니다.
네. 아, 이거 막 굶기고 학대하신 게 아니라,
네, 절대 아니죠. 지금 알란 거 치고는 굉장히 사실 빵은 좋아요. 네, 제가 잘 먹이기 때문에.
아, 애가 이제 잘 먹어가지고.
그리고 또 중요한 과정이 일단 남아있습니다. 알을 옮기고 그 다음에 어미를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볼파이톤은 아까 알을 보시면 품고 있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몸에 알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되면 알을 지키기 위해서 밥을 안 먹습니다.
아,
그래서 몸을 깨끗이 따뜻한 물로 닦아준 다음에 새로운 사육장으로 넣어줘야 다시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아까 이렇게 붙어 있다가 알이 떨어진 자리예요.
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약해요, 상대적으로.
네네.
그래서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딱, 근데 알이 나오면은 그 왜 나은 방향 그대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네. 저는 별로 신경 안 써요. 보통은 이 핵이 있는 방향을 위로 두는데 옛날엔 그 뭐 숨구멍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음,
<laughs> 이 뱀들은 또 다르지만 알을 이렇게 덮는 애들도 잘 부화가 되잖아요, 야생에서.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지금 이 친구는 이제 7개를 낳았는데 저희가 제일 많이 낳았던 애는 18개.
네.
보시면 먼저 제일 약하게 붙은 방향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부터 떼줘야 돼요.
와, 이때 약간 좀 긴장되시죠? 특히 몬순 같은 클러치.
아, 예, 굉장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터뜨려 먹은 적은 없어서
이렇게 되면 나만 허접되는 거긴 한데.
이렇게 세게 떼시면 안 되고 천천히. 지금 이런 케이스는 좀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 얘부터 먼저 제거를 해주는 거죠.
이걸 왜 떼냐 궁금하시는 분들인데, 문제가 안 떼면은 예를 들어서 이 알이 썩었을 때 이제 옮겨 붙잖아요, 썩은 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가 죽더라도 얘만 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알을 분리해 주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이 알은 진짜 잘 나왔다. 이 뱀 알의 감촉이 궁금해 하실 텐데 말랑말랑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뱀이 처음 태어날 때 알을 새처럼 부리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쭉 찢고 나오기 위함이죠.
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저는 옛날에 알을 안 뺐었는데 저희 호그노즈가 알을 열 몇 개를 낳았다가 내일 아침에 빼야지 했는데 그 알을 그대로 다 먹었더라고요.
네, 호구들은 그래요.
네, 알이 낳고 나면 배가 쏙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다음날 가게 배가 빵빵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왜 이러지? 그러니까 알이 없더라고요.
파이톤들은 모성애가 진짜 강해요. 보통 colubrid에 속하는 애들은 알을 지키진 않거든요.
네.
그냥 낳고 가요. 근데 이 파이톤들은 다 감고 있어요, 애들이.
아, 그렇구나.
그것도 좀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숨구멍 아래 구멍이 작게 통에 하나 또 뚫려 있고요.
네.
네.
저렇게 한 30도 정도로 맞추시는 거예요?
저희는 32도. 네, 저희 렉사 온도랑 똑같이 부화시킵니다.
32도. 한 예정이네. 그 배빵빵 좀 한번 볼 수 있나요? 임신했어.
지금 보이시나요?
배빵빵. 우와.
몸의 아래 형태가 어느 정도 또 보이시죠?
그쵸, 그쵸.
영상으로 잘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미 보시면 이쪽에 알이 있는 게 좀 보이실 겁니다.
네. 약간 좀 그 근육처럼.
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네. 딱 저 눈이 살짝 돌아가잖아요. 쏘기 전에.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배를 뒤집어 까고 있는 이유가 알이 한쪽으로만 무게중심을 안 받게 하려고 쉬는 자세를 계속 바꿔요.
어미가 힘들겠다.
어미가. 그리고 지금 이 둥지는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다 밀어냈잖아요. 이 바닥재를.
네. 네.
이건 어미가 만든 겁니다.
그리고 참 이게 좋은 세팅인 게 뱀은 알 낳기 전에 굴 속에서 움직이질 않으니까 딱 이 공간을 이제 자기의 이제 굴로서 이제 인식을 하잖아요. 거기서 괜히 막 애 복지라고 해가지고 넓은 데 넣어놓고 은신처 하나 딱 넣어주면 애가 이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돌고 돌고 돌다가 이제.
알 못 낳고 죽고.
그쵸.
다.
<gasps> 와, 얘는 진짜 코끼리 똥이다.
얘도 지금 보시면 바닥재를 다 밀어냈잖아요.
얘도 이제 알 낳으려고요?
네, 얘도 알 낳으려고.
실수 제가 한번 건드렸어.
괜찮습니다. 무정란 나오면 제가 청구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아까 이제 되게 중요한 작업이 이제 닦아주는 작업이라고 했잖아요.
아, 네네.
어미를.
네.
딱 좋습니다.
뱀을
정말 다정하신 것 같습니다.
아유, 남의 거라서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알을 감고 있던 부위를 특히 좀 잘 닦아주셔야 돼요.
아,
배 밑에 부분 있잖아요.
네. <laughs> 손이 쏙쏙 들어가요. 지금 비어가지고.
근데 딱 이게 밥 2번 정도 먹으면 원상복귀 됩니다.
네. 이 정도면 다 닦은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이제 하루 정도는 이렇게 종이를 깔아줍니다.
아, 좀 허무함을 느껴보라고요?
네. <laughs> 알이 없어짐을 이제 확실히 인지를 시켜준 다음에 이제 여기 사육장을 깨끗이 다시 닦아서 원래 기존의 사육장으로 다시 좀.
아, 네네네. 근데 여기 왔으니까 이제 한번 blackhead python 정도 한 번은 보고선.
아, 지금 또 임신해갖고 그럼 얘도 한번 알 꺼내러 오실래요, 사장님?
아, 그러면 안 되겠다. 너무 좋죠. 근데 blackhead가 임신했다고요?
네.
<gasps>
지금 보시면 얘도 이제 빵빵하잖아요.
이게 한 2m 되죠?
2m 50 정도 됩니다.
예, 와.
꺼내면.
얘는 해외에서도 연락 많이 오겠어요.
작년에 아잔틱 같은 경우는 이제 10마리 저희가 다 수출.
야.
얘도 지금 임신해갖고 지금 보시면 좀 얘도 바닥질 이제 밀어내기 시작을 했잖아요.
네네. 올해도 얘네 이세들은 해외로 나갑니까?
국내 분양도 하고 올해는 해외 분양도 할 건데 모르겠어요. 사실.
아니, 연락이 알아서 오니까.
네네네.
네. 아, 그렇게 표기를.
네.
부모 정보가 이제 섞이면 그때부터 이제 완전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페블러스입니다.
아. <laughs> 역시 파충류는 역시 더주.
<laughs>
<laughs> 점점 이제 다시 차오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이제 2월이라 아직 많이는 없는데 계속 채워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건 개코알인데
레기알인가요?
그렇습니다.
어허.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난주에 태어나서 첫 탈피한 애들.
네. 우와, 귀엽다.
네.
이쪽은 약간 안 귀엽다.
얘는 이제 블루 왔어요.
네. 탈피를 해야지 귀여우니까요. 이때 진짜 너무 귀여워.
여기 고스트에 pied가 들어간 ghost pied. 몸.
이거 올해 또 좀 행복한 한 해가 되시겠네요.
노력 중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볼파이톤의 알을 꺼낸 장면도 보여드렸는데, 이제 다양한 morph들도 계속 나온다고 하고, 또 제일 기대되는 blackhead python 다 한번 알 꺼내기 작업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님께서 또 이제 그 파충류 양서류 협회 특임이사로 이제 그 겸임하고 계시거든요. 예, 한국 파충류도 이제 협회가 있다는 점 한번 <laughs> 소개하고 싶었고요. 와, 가기 전에 여기 사장님께서 얘가 spangly 맞죠?
네, 맞습니다.
오, 눈이 제일 약간 불쾌하게 생긴 거북이거든요. 약간 불쾌한 골짜기 됐나? <laughs> 근데 막상 보면 진짜 너무 귀여운데,
광기 어린 눈이죠, 약간.
얘네가 애기 때 눈이 진짜 크잖아요.
맞아요.
얘네가 알을 딱 하나 낳죠?
한 개, 두 개.
엄청 크게 해가지고.
네.
네, 몸의 거의 절반이 알로 차 있다 들었는데요. 와, 얘 진짜 이쁘다. 동남아 종이죠?
중국, 베트남 뭐 다 넓게 폭넓게 서식하는.
괜히 봐도 부럽기만 하다. 갑오징어뼈는 칼슘제로 넣으신 거예요?
네, 칼슘 대신해서. 얘가 이렇게 뜯어 먹어요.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기한 거.